여러분들에게 구인사 초창기에 상월원각 대조사님이 계실 때에 여러분 세상의 삶은 다 공한 겁니다. 오직 보살도를 향해서 현실의 삶을 목적으로 두지 말고 미래세의 부처님 정토에 함께하는 삶이 우리 진실한 삶입니다. 모이십시오. 모여요, 안 모여요? 에? 안 모이죠. 뭐로 모였어? 그래서 얼마 전에 새로 오신 경찰청장님이 그 식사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됐었는데 이 부분을, 이 법화경을 다 찾아봤대요. 다 봤는데 너무 좋더라. 뭐가 좋냐 그랬더니 스님 법문도 좋지만 듣는 분들이 가운을 입고 앉았는데 진짜 새로운 불교를 봤다. 그러니까 저희가 여러 불자를 위해서 보살법을 설하여 불도를 구하도록 하였으나 나는 비록 대승의 목적지에 가지 않았지만 그래도 그들에게 보살도를 설명을 했다 이거예요. 상고보리 하화중생. 그래서 보살이라고 하는 부분은 뭘 해야 돼요? 위로 부처님의 지위를 구하고 아래로 중생을 구제해야 되며 자, 비, 희, 사 대승보살도. 이 세상의 모든 부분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봐라. 사랑으로 세상을 봐라. 비, 이 세상을 전부 어여삐 봐라. 희, 세상의 모든 부분을 다 기쁘게 봐라. 사, 이 세상의 모든 부분을 쥐지 말고 놔줘라 이거예요. 자비희사, 사무량심이야. 이게 보살의 마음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자비희사로 살으라고 가르쳤지만 저희는 이 법을 오래도록 원하지도 않고 즐겨하지도 않았나이다. 남에게는 그렇게 살아라고 얘기해놓고도 나는 그렇게 살지 못했다. 이게 얼마나 진실한 얘기예요. 솔직히 이야기하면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절에 와서 봉사를 하십시오. 공덕이 됩니다. 기도를 하십시오. 마음의 지혜를 얻습니다. 누가 맨날 그래요? 누가? 내가 그러잖아. 내가. 근데 내가 그걸 하면서 상대에게도 그렇게 얘기하면 그건 잘하는 거죠. 근데 지는 안 해. 그럼 하기만 하래. 그래도 그것도 안 하는 것보다 낫겠지 뭐. 왜? 복이라도 되니까. 손가락질도 했으니까. 이 세상엔요, 꼭 빨리 가는 법도 있고 천천히 가는 법도 있으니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게 나은 거예요. 너무 무시하지 마세요. 남 갖고 시비하지 말고 그냥 나나 잘하면 돼. 아시겠죠? 나만 잘하면 돼. 나만 잘하면 되지 남 갖고 자꾸 시비하려고 하지 마요. 그냥 내가 잘하고 있는 부분을 자꾸 확산시키려고 애쓰면 그것도 공덕이 돼.
해보자. 그래서 들은 것만큼 전달하고 들은 것만큼 알려고 애쓰고 내가 좋은 것만큼 함께 하려고 애쓰는 그런 부분들이 다 공덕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다. 도사께서 버려두심은, 여기서 얘기하는 도사는 부처님이에요. 도사께서 버려두심은 저희 마음은 관하신 까닭으로 처음 권하실 때에는 참된 이익 있다고 설하지 않으셨나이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처음부터 큰 목표를 막 강압적으로 하지 않았다. 이거 뒀다 이거예요. 때를 기다렸어. 처음부터 대승을 말하지 않고 처음부터는 그냥 소원 이루는 것만 얘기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잖아요. 여러분들에게 구인사 초창기에 상월원각 대조사님이 계실 때에 여러분 세상의 삶은 다 공한 겁니다. 오직 보살도를 향해서 현실의 삶을 목적으로 두지 말고 미래세의 부처님 정토에 함께하는 삶이 우리 진실한 삶입니다. 모이십시오. 모여요, 안 모여요? 에? 안 모이죠. 뭐로 모였어? 병든 자여 내게 와라, 약이 있다. 소원이 있는 자여 내게 와라, 방법이 있다. 구슬하고 푸닥거리를 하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힘들잖아요. 그와 같은 모습으로 있는 사람들이 구인사 와서 기도를 하면 그런 모든 부분들이 현실적 고통이 여여지는 법을 얻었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진리는 현실적 삶의 어려움을 해결하는 데에서부터 시작이 되지, 현실적 삶의 고통을 없앨 수 없다면 진리를 인식시키기가 대단히 어려워. 무슨 얘기냐면 1층을 지어야 2층이 만들어지지 1층이 없는데 2층만 만들어질 수는 없어. 여러분들이 그 진리를 잘 알아야 돼. 궁극적 목표는 3층도 될 수 있고 4층도 될 수 있고 5층도 될 수 있지만 현실은 1층부터 현실적 부분의 삶을 고통으로부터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부분이 방법을 얻는 데에서부터 진리는 존재하지, 그걸 뛰어넘어서 진리를 이야기하기란 어렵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보면 이 원흥사에 와서 소원이 잘 이루어지면 옆에 사람은 저절로 따라오게 돼 있어요. 그 소원을 한번 이뤄보지 않으면 긴가민가 해. 왜? 안 보이는 걸 믿고 가기가 어려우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야기하는 부분이 뭐냐면 부처님께서 처음에는 보살도 같은 거 설명하지 않았다 이게. 뭐만 얘기했어? 현실적 부분의 삶의 이익을 구하는 부분, 사람이 사람인데 다워야 되는 부분, 업으로부터 청정해야 되지는 부분, 소위 인과관계로부터 그야말로 모순이 없는 부분의 삶을 살아야 되는 가르침으로부터 현실적 어떤 그런 지혜가 부족함을 통해서 고통이 있는 부분을 그 고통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이었을 때 이런 부분을 쫙 설명을 하셨다 이거예요. 그러고 난 이후에 이제 비로소 본론을 딱 가르쳐 주는 거예요. 너희 궁극적 목표는 뭐야? 부처라 이게 부처. 개의성불도 너는 부처야.
이 개의성불도라고 하는 부분이 참 보면 기가 막힌 말이에요. 기가 막힌 말. 이미 성불에 마쳤다 아니요? 끝났다는 얘기가 아니고 이미 성불은 시작되었다는 얘기예요. 그 길로 가면 된다. 그 길로 가면. 크고 적음의 차이가 없어. 절에를 오는 마음을 낸 것만으로도 이미 그는 부처의 시작이야. 근데 내가 그 설명을 하면 뭐라고 그래요? 지 편리할 대로만 설명을 해요. 절에 그 스님이 법문을 들으러 와라, 법회를 와야 된다, 초파일에 공덕을 줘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 이제 개의성불도만 딱 받아들이고 뭐라고 그러는 줄 알아요? 안 가도 돼. 자고 일어나서 부처님 잘 주무셨습니까? 그래도 개의성불도라 했으니까. 저 큰 길에 저 8차선 도로에 지나가다가 원흥사 들어올 시간이 없어. 딴 데 가서 엄한 짓 하는 것은 모든 시간이 다 소위 넉넉하지만 절에 올 시간은 없어. 지나가다 그냥 저기 원흥사가 있네. 손 한번 흔들고 가도 개의성불도라 그랬거든. 그런데 똑같은 성불이라고 하는 부분의 인연을 가져가는 것은 당연하지만 그 차이는 어마어마할 수 있다. 고속도로를 갈 거냐, 비포장도로를 타고 갈 거냐, 걸어갈 거냐, 자전거를 타고 갈 거냐, 승용차를 타고 갈 거냐, 여러 가지 방법은 다 각각일 수 있는 부분이다. 꼭 아니라는 부분은 없지만 되는 법은 다양한 부분이 있다. 선택은 누가 한다? 스스로 알아서 한다. 마치 부자 장자가 아들이 뜻이 용렬함을 알고 방편력으로 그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여 조복한 후에야 모든 재물과 보배를 물려준 것 같이, 예? 그 어마어마한 장자가 이제 나오잖아요. 설명을 하잖아요. 그래서 자식이 내 자식인 건 분명히 알지만 내 자식이라고 하는 걸 바로 얘기하면 놀래 죽어 믿지도 않아. 그러니까 그 용렬함을 알고 똥치는 일에서부터 그 마음을 부드럽게 했다 이게. 마음을 부드럽게 했다는 얘기는 마음이 부드럽다는 자체는 건강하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마음이라고 하는 부분은 부드러워야 돼요. 부드러운 게 강한 거예요. 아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부드럽지 않으면 강하잖아요. 강하면 지가 죽잖아요. 그 아까 설명했던 게 뭐냐면 물고기가 성질이 급한 놈은 잡자마자 죽어 안 죽어? 그러니까 이 아들도 지를 내 아들이기 때문에 재산을 주려고 잡아오라 그랬는데 지가 기절을 했어요 안 했어요? 마음이 부드럽지 않은 거잖아요. 마음이 용렬한 부드럽지 않은 거야. 그런데 그 부분을 시간을 오랫동안 줘서 마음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믿게 만들어 놓으니까 안 죽어요. 우리 중생이 그렇다. 우리 마음이 절에를 오는 것 자체가 오세요 오세요 우리 절에 오세요 법문도 들으세요 이게 참 가치 있는 일입니다라고 얘기하면 그들이 다 뭐라고 그래? 목에 힘을 줘요 안 줘요? 목에 힘 주잖아요. 내가 그 절에 가졌잖아.
아닌가? 그렇잖아요. 내가 네 절에 내가 가주었어. 근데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에요? 강한 마음이에요. 중생의 마음이 강하게 자리 잡았다는 얘기예요. 근데 신심이 부드러워져서 기도를 하고 가치를 느끼고 법문을 듣고 그러면서 마음이 부드러워지면 절에서 욕을 해도 와요, 안 와요? 요게 부드러운 마음이야. 요게. 그런데 여기 살살 꼬셔갖고 왔는데 스님이 와가지고 욕을 해버리고 나면 와야 안 와요? 그 스님이 입에 걸레를 물었는지 중도 아니더라. 그래 버린단 말이죠. 스님이 법문을 할 때는 그 욕을 하는 게 아니야, 사실은. 예를 들어서 비유를 하는 거잖아요. 비유는 여러 가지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 비유를 하는 부분은 극단적인 비유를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딱 떼어서 그것만 본단 말이죠. 그러면 아, 그 스님은 중도 아니더라. 지가 중을 어떻게 알고. 나도 모르는 게 중인데. 그러니까 이 부분이 뭐냐면 알지 못하면서 아는 부분을 정리하는 부분. 여기서 보면 참 표현을 잘했어요. 너무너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음을 부드럽게 한다는, 부드럽게 한다는 자체는 그만큼 크다는 얘기야. 마음이 넓어진다는. 그래서 부드럽게 해서 부처님도 그와 같사 희유한 일을 나타내시어 저희가 소승법을 좋아함을 하시고 방편력으로 그 마음을 조복하신 후에야 큰 지혜를 가르쳐 주셨나이다. 이미 이들이 수준이 되기 전에 대승을 얘기해봐야 못 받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했다는 얘기야? 뜸을 들였다는 얘기예요. 뜸을 들여서 너희들이 한번 스스로 한번 살아봐라. 그게 어떤 건지를 알아봐. 느끼게 해줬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 밥을 끓이기만 하면 되나요? 요즘 밥하는 거 모르죠? 요즘 밥하는 거 몰라요. 전기밥솥이 다 하니까. 옛날에 청솔까지 꺾어서 밥할 때 보면 밥을 센 불로 해가지고 팔팔 끓여서 흘러넘치게 해놓고, 그러고 난 다음엔 그 센 불을 끌어내서 불을 약하게 해가지고 시간을 보냈다가 뜸을 완전히 들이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한번 솔까지 한번 휙 던져가지고 확 끓여내면 누룽지도 적당히 밥도 말랑말랑 되잖아요. 그런데 그냥 밥을 욱 끓여가지고 불을 확 꺼버리고 나면 밥이 설익어서 우들거려서 먹을 수가 없잖아요. <laughs> 부처님 진리를 가르치는 부분은 바로 그러했다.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오늘 내가 너무 뜸을 들였나? 재미있죠?